원숭이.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오늘 오월 십육일부로 자, 모바일 레전드가 이제 패치가 됐는데요. 간단하게 뭐가 패치됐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크게 보자면요, 패치가 뭐 영웅들이 약간 뭐 리메이크까지는 아닌데 크게 버프를 먹은 영웅이 있고 너프를 먹은 영웅이 있고 또 신캐릭, 예, 여기 보면 신캐릭 노바리아라는 애가 등장을 했어요. 자, 일단은 노바리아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생방송에서 플레이를 해가지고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근데 왜 노바리아가 없을까요? 뭐냐 이거? 어? 왜 없냐? 아, 뭐 아직 뭐 뭐가 있나봐요. 뭐 아무튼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자, 먼저 이번 패치의 가장 큰 핵심은 영웅들의 변경점인데요. 자, 일단 영웅들의 변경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캐릭터는 미노타인데요. 자, 미노타 같은 경우는 미노타가 자신의 분노를 제어하는 법을 터득하여 자신이 원할 때 궁극기로 분노를 방출할 수 있게 되었다고 밝혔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미노타의 메커니즘이 완전 바뀌었다는 거예요. 기존 미노타 같은 경우는요, 맞거나 때려가지고 분노를 쌓은 상태에서 궁극기를 땅땅 땅을 찍을 수 있었거든요. 이젠 그렇지 않고 지금 보시면 궁극기가 그냥 활성화가 돼 있어요. 순서가 바뀐 거예요. 그냥 바로 찍을 수 있어요. 땅땅 땅을. 분노한 상태에서 궁을 쓰는 게 아니라 궁을 쓰면 분노라는 거예요. 화가 나. 화가 나서 일 스킬도 넓어지고 힐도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바뀐 거예요. 옛날에는 분노가 차야지 스킬이 강화되고 궁극기도 쓸 수 있었는데 이제는 궁을 쓰면은 화가 나고 일 스킬과 이 스킬이 강화가 된다. 자, 이게 이번에 크게 바뀐 거고요. 자, 먼저 일 스킬. 자, 그리고 이제 바뀐 패시브로 한번 알아볼게요. 자, 패시브 같은 경우는 상대방에게 제어 효과를 부여하면은 상대방의 물리 마법 방어력을 감소시키고요. 우리 아군을 치유할 때는 물리 마법 방어력이 증가를 한대요. 자, 그냥 이런 거예요. 궁극기나 일 스킬을 쓰면은 상대방의 물리 마법 방어력이 깎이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힐을 쓰게 되면은 우리 팀의 물리 마법 방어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물리 방어력 팔십이, 마법 방어력 오십이에요. 근데 여기서 힐을 쓰면은 물리 방어력 구십오, 마법 방어력 육십사가 됐죠. 근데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궁을 쓰고 분노한 상태에서는 상대방에게 일 스킬을 갈겼을 때 상대방의 물리 마법 방어력이 기존보다 두 배 감소하는 거고요. 힐 또한 두 배 증가를 한다는 거예요. 자, 이게 패시브의 변경점이고요. 자, 이제 일 스킬. 일 스킬 같은 경우는 너프예요. 쿨 타임이 팔 초에서 오 점 오 초였던 게 십이 초에서 구 점 오 초로 좀 대폭 증가를 했죠. 게다가 명중한 적들의 공격 속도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제거됐고요. 강화된 기본 공격 및 적들을 감속시키는 효과의 지속 효과가 삼 초에서 이 초로 떨어졌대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냥.
띄운 다음에 때리면은 평타가 강화되거든요. 근데 이거 지속 효과, 지속 시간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자, 이 스킬 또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이 초에서 구 점 오 초였던 게 십 초에서 칠 점 오 초로 감소했어요. 그러니까 버프를 먹은 거죠. 대신에 이 스킬을 사용한 다음에 때릴 때 증가하는 그 공격 속도가 삭제됐고요. 자, 마지막 궁극기. 궁극기는 분노가 제어되어 궁극기 시전 즉시 분노 상태에 돌입하고 땅을 내려친대요. 아까 말한 그거예요. 예전이랑 바뀌었다는 거. 궁을 쓰면은 분노가 된다는 거예요. 대신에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오십 초에서 사십 초였던 게 육십 초에서 오십 초였던 걸로 증가를 했고, 재사용 대기 시간은 분노 상태가 끝난 후 적용이 된대요. 이것도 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존슨처럼 옛날 존슨 같은 경우는 궁을 써도 궁쿨이 돌았기 때문에 계속 돌다가 박았잖아요. 그랬다가 패치를 먹은 거고 똑같아요. 얘도 분노 상태일 때는 궁극기의 쿨타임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미노타의 변경점이고요. 자, 두 번째 바뀐 영웅은 이제 하일로스인데요. 하일로스는 대부분의 영웅에 비해 많은 다리를 가지고 있으나 기동성이 취약한 모습을 보여왔대요. 그러니까 현실적이지 않다는 거죠. 제가 옛날, 옛날부터 말하는 네발 달림 짐승인데 느렸다는 거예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 일 스킬과 궁극기를 조정하여 적을 추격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함과 동시에 피해량과 생존력을 소폭 하향하였대요. 그러니까 하일로스는 이를 통해 팀적으로 더 나은 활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 자, 먼저 능력치 같은 경우는 전체 기본 체력이 이천구백에서 이천칠백으로 너프를 먹었고요. 자, 일 스킬. 일 스킬은 스킬이 개편됐어요. 스킬 시전 시 하일로스의 이동 속도가 증가하고 삼 초에 걸쳐 감소한대요.
Charge forward and fear nothing.
그리고 이동 속도가 증가한 동안 기본 공격이 강화돼가지고 첫 번째로 명중한 적을 일 초 동안 기절을 시킨대요. 그러니까 원래 하일로스의 일 스킬은 상대방의 타겟을 잡고 타겟형 스턴이었거든요.
You shall fear me.
근데 그게 아니라 일 스킬을 쓰면은 몸이 강화되는 거예요. 이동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동 속도가 빨라졌죠. 그리고 이 동안 이렇게 이동 속도가 빨라진 동안 상대방을 때리면 기절. 그러니까 기존 스턴에 이동 속도가 그냥 추가됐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그 스턴을 걸 수 있는 제한 시간이 생겼지만 접근해서 때리면 기절, 이런 식으로.
I will only rest when there is peace.
자, 일 스킬은 이렇게 바뀌었고요. 자, 이 스킬. 이 스킬은 기본 피해가 백에서 삼백이었던 게 백에서 이백오십으로 너프를 먹었어요.
You cannot beat me.
자, 이 스킬은 데미지 너프를 먹었고요. 자, 궁극기. 궁극기는 개편이 됐네요. 궁극기 시전 시 모든 적들을 일 초 동안 칠십오 퍼센트 감속시킨 다음에 범위 내 적들을 지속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감속시킨대요. 그러니까 계속 느려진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궁극기 같은 경우는 그대로 이런 식으로 쓰면은 우리 팀이 빨라져요. 빨라지는 건데 추가적으로 상대방이 느려진다죠.
Outsider, you shall become stronger.
자, 볼게요. 적들을 소환해서 쓰면은 적들이 느려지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계속 느려지고 있어요. 자, 이 범위 내의 적들은 계속 느려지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이제 하일로스의 바뀐 점이고요. 그냥 궁극기가 광역 슬로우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제 하일로스고, 자, 세 번째 바뀐 영웅 알파인데요. 알파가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베타와 함께 돌아왔대요. 자, 먼저 패시브는 효과가 좀 개편이 됐어요.
자, 알파가 본체고 위에 떠다니는 비행기가 베타예요. 베타가 적을 두 번 공격하면은 해당 적을 목표로 고정을 한대요. 알파가 목표로 고정된 적을 공격할 때마다 베타는 알파의 공격이 뒤따라 레이저 공격을 가해 피해를 입히고 대상을 짧은 시간 동안 감속시킨대요. 그러니까 기존 패시브는 이런 식으로 이 스킬을 쓰거나 이렇게 일 스킬을 쓰고 나면은, 자, 이 스킬을 알파가 긁고 뒤이어 베타가 긁잖아요. 이런 식으로 베타의 공격이 두 번 적용하게 되면은 상대방에게 고정 피해를 주면서 약간의 슬로우를 거는 효과였는데, 지금은 바뀐 게 두 번을 공격하는 건 똑같은데 적을 고정하면은 알파도 같이 때렸을 때 추가타가 나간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가 묻고 두 개가 묻어요. 그러면 예전처럼 베타가 쫓아가서 공격을 하는 그런 식의 메커니즘이 아니라 패시브가 이렇게 하나 묻고 두 개가 묻었어요. 이때 알파가 때리면은 베타가 이렇게 이렇게 같이 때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레이저 피해량이 좀 폭발적으로 늘어나가지고 얘는 그냥 붙어서 싸울 때 근접 거의 최강급으로 어쩌면 올랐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이면은 영주도 정말 금방 잡을 거란 말이에요. 안 그래도 패시브 때문에 영주 킬러란 소리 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패시브가 맞추기는 어렵지만 데미지가 확실히 증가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고정된 챔피언이나 몬스터들은 상대로는 데미지가 엄청나게 증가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알파가 엄청난 폭딜을 넣게 돼요. 그리고 지속시간도 확실히 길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궁금한 게, 그러면은 스킬을 계속 쏟아붓게 되면은 알파는 계속 공격을 하는 건가? 이러면 개사기거든요? 이렇게 하고 두 개 묻혔잖아요. 또 쓰다가 일 스 또 써. 그리고 패시브 또 초기화되고 여기서 또 이 스킬 또 써. 어? 이것이 알파 계속 공격하거든요? 어? 와, 이거면은 말이 안 되는데? 거의 탱커 킬러 아닐까요, 이거면? 패시브가 무한 유지거든요? 자, 그 다음 일 스킬. 베타가 공격까지 소요되는 시간이 대폭 감소됐대요. 이거 중요했거든요. 옛날에는 일 스킬 맞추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근데 지금은 일 스 쏘면 바로 이제 베타가 나가죠. 옛날에 어떤 느낌이냐면 일 스 쏘고 베타가 달려가는 느낌이라면 지금은 일 스랑 베타가 거의 동시에 날아가는 느낌이에요. 거의 동시죠. 확실히 빨라졌어요. 자, 그 다음 이 스킬. 이 스킬은 원래는 추가 공격력만큼의 물리 피해였는데 이제는 고정 피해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기본 피해량은 줄어졌는데 이게 물리 피해가 아닌 고정 피해로 바뀌었기 때문에 좀 더 tanky한 챔피언들 상대로 데미지, 좀 더 높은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마지막 궁극기. 알파의 도약 속도가 증가를 했대요. 도약 피해 또한 늘어났고 착지 피해 늘어났고 그리고 베타의 피해 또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궁극기가 싹싹 그냥 좀 빨리 나가면서 데미지가 좀 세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제 알파의 변환점이고요. 자, 그 다음 영웅은 이제 베인인데요. 베인의 스킬은요, 방어 후 반격 스타일에 치우쳐 있어서 적 진영을 파고 들어가기에 다소 어려움이 있었어요. 이건 팩트입니다. 추격기가 너무 쓰레기였거든요. 근데 피해량 자체는 낮은 체력의 영웅들을 위협하기엔 충분했어요. 이게 맞죠. 부시에서 기습 공격을 가한다던가 순간 폭대는 정말 강했거든요. 근데 이번 조정을 통해 이와 같은 모순적인 부분을 해결하고 적 앞라인 영웅에게 입힐 수 있는 피해량을 높여 딜탱 빌드로부터 이점을 취할 수 있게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순수 피해량 빌드의 영향력을 최소화하는 조정을 취하였다고 하는데요. 자, 먼저 패시브. 패시브는 스킬을 쓰면은, 베인 같은 경우는 스킬을 쓰면은 이런 식으로 조력 에너지라 그래서 전방위적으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평타 패시브가 있어요. 그 패시브가 백삼십오 퍼센트에서 백칠십 퍼센트 전체 물리 공격력 요 수치였는데 이게 백 퍼센트 전체 물리 공격력 플러스 대상 최대 체력의 오 퍼센트. 그러니까 탱커들 때려잡으라는 거예요. 보통 대상 최대 체력 이런 식의 문구가 붙으면은 탱커 킬러라고 그냥 보시면 되거든요. 자, 패시브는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그냥 데미지 증가예요. 자, 일 스킬. 일 스킬은 대상 뒤에 있는 적에게 입히는 피해량, 이게 모든 레벨에서 백오십 퍼센트였는데 이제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백 퍼센트까지 증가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는 발사체가 대상을 처치해도 피해량이 증가하지 않는데요. 이건 개소리인지 모르겠네요. 대신에 재사용 대기 시간이 육 초에서 사 초였던 게 팔 초에서 육 초로 좀 늘어났고요. 물리 공격력 수치 백당 대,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개수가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늘어났대요. 그러니까 물리 공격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늘어났다는 건데 난 이게 있는지도 몰랐네요. 자, 그리고 이 스킬. 이 스킬 기본 체력 회복량이 이백에서 삼백이었던 게 모든 레벨에서 이백으로 너프됐네요. 그러니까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술을 마실 때 체력 회복량이 좀 증가를 했는데 그게 좀 줄어들었어요. 대신에 잃은 체력 회복 비율 육 퍼센트 플러스 전체 마법 공격력 요거였던 게 오에서 십 퍼센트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체력을 잃으면 잃을수록 차오르는 체력 회복량이 그거는 좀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베인의 이제 변경점이고요. 자, 그 다음은 실바나인데요. 제가 제일 말씀드리고 싶었던 녀석이에요. 가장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녀석이에요. 뭐 무슨 뭐 이 스킬을 쓰는 동안 씨씨기가 면역이다, 아니다. 궁을 쓰고 그 안에서 이 스킬을 쓰면 씨씨기가 면역이다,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 뭐 요런 식으로 말이 많아, 이거 개사기다, 이런 말이 생방송 때 진짜 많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게 너무 사기면은 밴을 먹거나 바뀌어서 나올 거다. 그러니까 우리 굳이 지금 얘기하지 말자. 의미가 없는 토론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바뀌었죠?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실바나는 궁극기와 점멸을 연계하여 적에게 깜짝 공격을 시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나선 교살에 끌어당기는 효과를 향상시켜서 제국의 심판의 효과를 받는 적들이 빠져나가기 어렵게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거예요.
궁 점멸이 가능하다는 거랑요, 이 스킬 끌어당기는 게 좀 세졌다는 거예요. 자, 점멸을 들고 한번 와볼까요? 자, 점멸을 들고 왔고요. 자, 먼저 이 스킬, 제가 흔히 말하는 잉잉이라는 건데요. 자, 잉잉이가 원래는 적을 저 잉잉거리면서 좀 못 빠져나가게 하는 효과였는데 그게 좀 강화가 됐대요. 이런 식으로 잉잉잉잉잉잉, 이게 좀 더 상대방을 흔들흔들흔들 하는 게 좀 심해졌다는 거겠죠. 아니면 가까이 있는 적을 잉잉잉잉 할 때 이게 좀 끌어오는 게 좀 빡세졌대요. 요거 바뀐 거랑 그리고 궁극기가 바뀐 거예요. 이런 식으로 궁을 쓰다가 이렇게 점멸. 어? 안 되는데? 이상한데? 저기 여기 있어요. 분명히 사거리 내에 안 닿죠? 이렇게 점멸. 어? 뭐야? 도약 중에 점멸을 사용할 수 있다며. 아닌데? 뭐야 이게? 궁 점멸. 뭐야? 도약 중에 점멸 썼잖아. 설마 타이밍이 중요한가? 뭐야? 궁 점멸. 아, 와, 궁을, 아니, 점멸을 좀 빨리 써야 되네. 보고 쓰는 게 아니라. 아, 빡센데? 이거잖아요. 궁 도착할 때쯤에 점멸. 이건 안 되고. 궁 점멸. 바로 써야 되네, 점멸을. 공중 도약 시간이 짧아서 그런가? 궁 점멸. 아, 이것도 되네. 아, 이게 좀 판정이 애매하네. 무조건 좀 내려오기 직전에 써야 되네. 궁 점멸. 이건 또 안 돼. 야, 이건 좀 타이밍이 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말도 많고 탈도 많던 실바나의 변경점이에요. 자, 그 다음은 가토가차인데요. 가토가차는 가토가차의 강화된 기본 공격을 향상하여 적에게 더 쉽게 명중할 수 있도록 하였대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가토가차 패시브가 분노예요. 그러니까 다 차게 되면은 뚝배기를 한 대 갈기게 되는데 그게 상대방이 피하기가 너무 쉬워요. 근데 지금은 가토가차도 대상을 향해 짧은 거리를 돌진하면서 이제는 맞추기가 쉬워졌다는 거예요. 자, 기존 패시브는 이런 식으로 조자룡이 궁을 쓰기만 해도 도망가면은 때릴 수가 없었거든요. 그냥 회피가 되는 패시브여가지고 평타인데도 불구하고 회피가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뚝배기를 치면 이런 식으로 앞으로 잠깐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맞추기가 쉬워졌다. 이거는 확실한 버프가 맞네요. 옛날부터 이게 너무 답답했거든요. 이렇게 분노가 좀 찬, 찬 상태에서 다 차게 되면은 때릴 때 이런 식으로 앞으로 조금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어, 가토가차는 진짜 괜찮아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아이리텔은 그냥 중후반에 이동 속도가 빨라져서 아이리텔이 정글의 심장을 더 빠르게 축적할 수 있게 바뀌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정글의 심장이 뭐냐면요, 아이리텔 체력바 밑에를 보면은 노란색이에요. 이런 노란 색깔이 있을 때 상대방에게 이런 식으로 추가타를 갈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노란 색깔 게이지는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좀 차게 돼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치고 이동을 하면 이런 식으로 게이지가 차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게이지가요, 돌격을 쓰면은 엄청 빨리 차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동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게이지가 빨리 차는데 이번에 중후반 이동 속도가 빨라져서 좀 이런 패시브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포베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는 답답함을 이제 약간 해소시켜줄, 원래 궁극기를 쓸 때 먼저 웅크린 다음에 날아가서 때렸거든요. 근데 그거를 약간 변경시킨 것 같아요. 저희는 포베우스가 이동 관련 스킬을 사용한 영웅을 더 빠르게 공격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러니까 궁극기의 초기 지연 시간이 소폭 감소됐대요. 그러니까 소폭이라서 많이 못 느끼실 수도 있고 애초에 플레이를 안 해가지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이걸 쓸 수가 있으려나? 그러니까 궁극기가 원래는 살짝 웅크리는 시간이 있는데 그게 좀 빨라졌다는 것 같거든요. 유도를 좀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어, 확실히! 어, 뭐야 이거. 확실히 빨라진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옛날에는 좀 웅크렸다가 날아갔는데 어, 지금은 엄청 빨라졌어요. 어? 오, 야, 이거는, 야, 이것도 좀 확실한 가토가차급으로 이거는 확실한, 확실한 버프죠. 이거는 엄청 빨라졌어요. 자, 그 다음 바뀐 것들은 이제 그냥 수치상으로의 변화기 때문에 자, 간단하게 여기 패치 노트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카밀라. 카밀라는 궁극기가 버프를 먹었어요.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은 사십팔 초에서 사십 초였던 게 육십 초에서 사십사 초로 늘어났지만 속박 지속 시간이 영 점 사 초에서 영 점 팔 초로 늘어났고요. 시전 중 감속 효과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궁극기가 좀 쿨 타임은 길어졌지만 효과는 좋아졌다는 거. 자, 그 다음 귀네비어. 귀네비어는 피해량 증가 버프를 받은 것 같네요. 그래서 재량껏 어차피 피해량이 증가를 했으니까 원래 피해량 갔던 아이템을 방템으로 가는 게 어떠냐, 뭐 이런 식의 제안 같아요. 자, 일 스킬이 기본 피해량이 삼백에서 오백이십오였던 게 사백에서 육백이십오로 대폭 증가를 했고, 플러스 백삼십 퍼센트의 마법 공격력이 플러스 백 퍼센트의 마법 공격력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기본 피해량은 세졌지만 아이템으로 얻을 수 있는 공격력이 낮아졌기 때문에 어차피 그렇게 가지 말고 그냥 방템을 가는 거 어떠냐, 이런 식으로 지금 제안을 하는 것 같아요. 궁극기 또한 똑같이 바뀌었고요. 이러면은 방템 기네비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자, 그럼 우라노스. 자, 우라노스는 일 스킬의 피해량이 증가를 했고요. 자, 발렌티나. 발렌티나는 이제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에 대한 말이 많았죠. 그래서 이제 바뀌었네요. 발렌티나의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은 훔쳐온 궁극기의 초기 재사용 대기 시간의 일 점 이 배, 일 점 일 배, 일 배로 적용이 된다. 그러니까 궁극기를 찍을 때마다 조금 바뀌는 건데 궁극기를 처음 찍을 때는 엄청 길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테리즐라. 테리즐라의 스킬 일이 적에게 명중한 후 테리즐라가 다른 스킬을 시전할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고 전체적인 피해량을 올렸대요. 자, 스킬 일 스킬이 감속 효과가 십오 퍼센트로 줄어들었고 지속시간이 삼 초에서 삼 점 오 초로 늘었대요. 그리고 장애물 근처에서 궁극기 시전 시의 행동을 개선. 이거는 좀 했어야 돼. 자, 테리즐라는 잠깐 들어가서 볼게요. 자, 뭘 보려고 하는 거냐면요. 테리즐라의 스킬 일이 적에게 명중한 후 테리즐라가 다른 스킬을 시전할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한다는 게 일 스킬의 모션이 정말 쓰레기였거든요. 그 모션을 개포, 개편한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빨라졌나?
어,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어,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궁극기도 이게 버그가 진짜 많았거든요. 막 쓰다가 나는 열로 썼는데 이 장애물 때문에 바로 앞에 써지는 막 경우도 많았단 말이에요. 이런 데서 특히나 저거 나는 저기다 썼는데 이게 확실히 나가네요. 옛날에는 이렇게 궁을 여기다가 쓰면은 궁이 여기다 박히고 그랬어요. 벽을 못 넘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좀 개선한 것 같아요. 자, 이게 테리즐라고요. 자, 그 다음은 베네데타인데 얘는 좀 살짝 버그 수정을 한 것 같아요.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베네데타 그게 있었어요. 이 범위도 아닌데 데미지가 들어가는 버그가 있었어요. 고무고무 칼이었거든요, 이게. 근데 이제는 확실하게 스킬 범위 표시에 맞도록 조정을 하고 형평성을 위해 피해량을 조금 늘렸대요. 그러니까 패시브 강화된 기본 공격의 피해량이 이백십 퍼센트에서 이백이십 퍼센트로 증가를 했는데 효과 범위가 스킬 범위 표시에 맞도록 감소를 했대요.
Every new day is worth celebrating in this cursed land.
그러니까 원래부터 이 표시보다 약간 좀 길었다는 거예요. 이제 그 버그를 고쳤다는 거죠. 자, 궁극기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 감소, 일 초 동안 칠십 퍼센트 감속 후 지속시간 동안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감속이 된대요.
As the light of day fades.
그러니까 상대방이 맞으면 맞을수록 이동속도가 느려진다는 거예요.
Manners?
이런 식으로 맞게 되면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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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진다는 거겠죠.
There's no place for Let's dance with blades!
자, 이게 베네데타고요. 자, 그 다음은 또 단순한 수치상의 변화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가장 이제 문제가 많았던 필밴 목록에 있었던 녀석이죠. 자, 알롯이에요. 알롯의 경기 초중반 위력을 하향했대요. 그러니까 이 스킬의 기본 피해량을 감소시키고요. 체력 회복량을 칠에서 십이 퍼센트였던 게 오에서 십 퍼센트로 소폭 감소를 시켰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걸로는 안 돼요. 이거는 아직 부족합니다. 알롯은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래도 필밴에서 넘어올 수는 없어요. 자, 그 다음 조이. 조이 또한 패시브로 인한 이동속도 증가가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감소됐고요. 이 스킬의 기본 방어력이 모든 레벨에서 백삼십이었던 게 이제는 팔십에서 백삼십으로 이 스킬을 다 찍어야지 원래의 방어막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기 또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십팔 초에서 이십이 초였던 게 사십 초에서 이십사 초로 초중반에는 확실히 약해진 거 확인할 수가 있죠. 특히나 조이는 궁극기가 정말 중요한데 이 초중반 때 궁극기 쿨타임이 거의 한 일 점 오 배 증가했거든요. 와, 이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파라미스. 파라미스는 일 스킬을 쓰게 되면은 방어력이 증가를 하는데 그게 오십에서 백이었던 게 이십오에서 오십으로 반토막이 났고요. 자, 궁극기 같은 경우도 쓰게 되면은 새로운 체력이 생기잖아요. 그 체력이 육백에서 팔백이었던 게 사백에서 팔백으로 초반의 위력이 감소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도 팔십에서 칠십 초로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재사용 대기 시간이 줄었는데 이제는 모든 레벨에서 팔십 초로 너프를 먹게 되었죠. 자, 그 다음 키미. 자, 키미 같은 경우는 일 스킬의 피해량이 감소를 했네요. 자, 라프라프. 어, 라프라프 이 스킬을 쓰면은 적당 피해 감소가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야, 이거는 완전 개떡락이죠. 자, 라프라프 이제 더 이상 못 볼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카자.
자, 카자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뭐지 이게? 자, 카자의 패시브가, 아니 패시브 스킬이 피해 감소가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라는데 패시브에 피해 감소가 어딨어? 아, 적들을 느려지게 하고 피해량을 오 초 동안 삼 퍼센트만큼 감소시킵니다. 아, 이런 게 있었어? 아니, 카자한테 스택이 있었어? 최대 스택이 사에서 팔이라고? 아, 얘가 스택이 있었어? 지금 나 피해 감소를 맞은 상태야? 네 명에서 여덟 명이래. 뭔, 뭔 소리야 이게? 아이, 이거는 솔직히 모르겠네요. 뭐야? 자, 그 다음 영웅들이 이제 어, 파샤. 파샤 같은 경우는 그 까마귀로 변신하는 거 있죠. 그게 쿨 타임이 이십삼 초에서 삼 초로 증가했고요. 굴루 같은 경우는 패시브의 스택당 피해 감소가 팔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너프를 먹었네요. 그러니까 파샤랑 굴루는 둘 다 너프를 먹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패치를 보셔야 될 게, 어, 자, 이 전장 조정이죠. 이제 골드. 최근 버전에서 골드 라인의 궁수 영웅들의 파밍 속도가 너무 빨랐다. 그들과 정글러 사이에 눈에 띄는 차이가 만들었다. 맞아요. 항상 보면은 원딜들이 압도적인 돈 일 등이에요. 망해도 돈 일 등이에요. 근데 정글러는 돈이 너무 없어요. 초반에는 라인 경험치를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따라서 두 역할의 골드 수입을 조정하기로 결정을 했대요. 정글러는 게임 초중반에 더 나은 장비를 갖추게 될 것이고, 궁수 영웅들은 전장을 장악하기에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바뀌었나 봐요. 볼까요? 정글러, 정글몹 골드 증가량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향상. 골드라인, 공성 미니언 골드 증가량 오십삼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하향. 그냥 그거예요. 골드라인은 기존보다 돈을 조금 덜 벌고요. 정글러는요, 기존보다 돈을 조금 더 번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클지 안 클지는 게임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장비. 지난 시즌에 장비 변경으로 일부 공격속도 궁수 영웅들이 특히 추가 효과가 있는 기본 공격에 의존을 하는 궁수 영웅들에게 너무 큰 이점이 생겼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골든 스태프의 보너스를 약간 되돌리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삼, 삼신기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악마 사냥꾼의 검, 그리고 골든 스태프 침식의 낫, 그거에 대해서 말하는 거거든요. 자, 또한 한동안 지속 피해 전사 영웅들에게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 전쟁도끼의 위력을 약간 강화를 했대요. 한번 볼까요? 자, 골든 스태프 물리공격력이 육십오에서 오십오로 하향, 전쟁도끼 물리공격력이 삼십오에서 사십오로 상향, 그리고 궁수 마법사 서포터 효과가 이해하기 쉽게 오십 퍼센트 정도로 조정. 이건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악마 사냥꾼의 검, 체력이 높은 유닛에 대한 위력을 약간 감소. 그러니까 현재 체력 기반 피해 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데미지 그냥 너프예요. 그리고 저주받은 투구, 일부 영웅이 특정 장비를 사용해서 초반과 중반에 정글을 너무 빨리 클리어하고 있어서 이를 조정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저주받은 투구로 탱정글들이 정글을 너무 빨리 돈다는 거죠. 그래서 유니크 패시브 불타는 혼, 그게 주위 적들을 불태우는 거예요. 그게 정글몹에 대한 피해 증가량이 이백십에서 삼백오십 퍼센트였던 게 백사십에서 삼백오십 퍼센트로 초중반에 완전 개수레기가 됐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화염의 정수.
화염의 정수가 뭐냐면은 화염의 정수가 저주받은 투구 전단계 아이템이에요. 똑같이 유니크 패시브 타오르는 혼이 있고요. 주위, 주위 챔피언이나 적들에게 데미지를 주는 건데 이것 또한 이백십 퍼센트에서 삼백오십 퍼센트였던 게 백사십 퍼센트에서 삼백오십 퍼센트로 초중반에 너프를 먹었고요. 추가 피해가 최대 체력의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최대 체력의 영 점 육 퍼센트로 너프를 먹게 됐대요. 그러니까 탱 정글들은 이제 약간 힘들어진 거죠. 자, 그 다음 뭐 이제 볼게. 게임 플레이. 모든 스킬에 대해 조이스틱 조작값 최적화. 모르겠고, 로밍의 축복을 경기 시작 후 삼 초 이내에 무료로 취소. 어, 이건 좋겠네. 스폰 구역을 떠날 때 가속 효과 지속시간 효-, 표시를 최적화. 뭔, 뭔지 모르겠어. 파키토의 스킬 반복 사용 시 컨트롤을 최적화. 그는 이제 고급 제어 타겟팅을 적을 더 정확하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맨날 피해를 받지. 맨날 이상한 데 스킬 써가지고. 자, 다섯 번째, 디거의 궁극기를 최적화하여 궁극기 동안 범위 내로 이동하는 아군에게도 방어막을 부여. 이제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파라미스 궁극기처럼 원래는 디거는 그 자리에서 궁을 쓰면은 궁을 맞은 우리 팀한테만 효과를 주지, 궁극기가 지속되는 동안 우리 팀한테, 우리 팀이 아무리 와도 궁이 안 써졌거든요. 이제는 파라미스 궁극기처럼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쉴드가 생긴다는 거예요. 뒤늦게 합류한 우리 팀도 궁극기 효과를 받는다는 거죠. 자, 여섯 번째, 이전에는 벨몬드의 스킬 두 번째를 실수로 다시 탭하면 효과가 취소되었지만 이제는 취소가 되지 않게 변경. 음, 그러니까 이스를 쓰는 동안 이스를 쓰면 취소가 됐는데 이제는 취소가 되지 않는데요. 대신에 이스를 쓰는 동안 다른 스킬을 쓰면 취소가 된대요. 자, 일곱 번째, 프레야 두 번째 스킬의 삼 차 공격 스킬 아이콘과 인디케이터가 처음 일, 이 차 공격과 구분되도록 최적화. 아, 그러니까 프레야가 이 스킬을 쓰면은 세 번째 공격이 씨씨기거든요. 그거를 좀 차별화를 둬서 딱 보이게 만들겠다는 것 같아요. 자, 여덟 번째, 제천대성의 궁극기 시전 동안 무적 시간의 애니메이션을 최적화했대요. 그거죠. 그냥 궁 쓰는 동안 잠깐 사라지잖아요. 근데 그거 뭐 최적화했대요. 그리고 아홉 번째, 최적화된 게임 성능 및 사용자 지정 설정. 부드러운 그래픽 설정에서 플레이하는 경우 두 팀에서 사용하는 사용자 지정 작업이 더 이상 표시돼 몰라. 그래픽 품질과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알았어. 아, 뭐 요 정도가 이제 이번에 패치된 내용인데 솔직히 뭐 큰 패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영웅들 밸런스 패치 좀 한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시즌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파이팅 해보자고요. 그럼 안녕.